후보를 소개합니다.
먼저 후보자들은 도청 신도시로 인한 구도심 공동화 문제를 놓고 다양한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좌석은 미리 추첨을 통해 정했습니다. 먼저 오늘은 안동시장에 출마한 네 명의
구 안동 역사와 철도 부지 그리고 우리 중구동 일대 월영교 부근을 큰 역사 문화 관광단지로 개발하겠습니다.
원도심에 많은 사람이 찾아올 수 있는 집객시설과 함께 주차장 조성을 필수적으로 해야 되고요. 남부권은 신산업단지, 동부권은 안동댐과 임마댐을 중심으로 한 수상 레저타운.
신도시는 정치행정 중심의 신성장 거점으로 만들고 또 원도심은 역사, 문화, 관광 그리고 또 상업 중심의 어떤 기능으로 강화해 나가도록.
기차 역사 부지의 초고층 전망타워 건설입니다. 소학여행과 초고층 전망타워는 새로운 관광 수요를 창출합니다. 안동 상권도 함께 혜택을 받습니다.
를 지명합니다.
지명 토론회에서는 삼 대 문화권 사업과 철도 역사부지 개발
질문은 이삼걸 후보부터 해주십시오.
제가 공약을 후보별로 물어보니까 권영세 후보 문제가 돈 오천억 원을 투자해서 우리 안동시 경제에 어떤 도움이 되느냐, 이 부분의 판단에 대해서 제가 물어봤는데 거기에 대해서 답이 없어서 한번 물어보고요.
등 정책 공약을 놓고 장단점을 따졌습니다.
삼 대 문화권 사업과 관련해서는 장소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도산에 갖다 놓으니까 안동에서 거리가 멀다. 안동 시민 다 가도 그거 안 됩니다. 여기는 국제적인 그러한 명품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안원효 후보
주도권 토론에서는 후보자의 도덕성이나 자질론을 제기하며 날선 공방을 주고받았습니다.
그것을 답사를 했는데요. 주민들이 안동시를 상대로 법원에 취소 소송을 제기해서 취소 판결까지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리한 허가를 강행하여 내준 원인과 배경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어, 농어촌 지역의 어떤 소득 증대를 위해서 한 농공단지인데 그 공장 자체가 어, 지금 어, 휴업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아스콘 공장이 들어간 겁니다.
건 토론 순서입니다.
이 밖에 농산물 도매시장 활성화를 위해 나름대로 다양한 방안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한 후보가 나머지 후보들 가운데 한 명을 지목해서
의도였습니다.
TBC 이혁동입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